네, 날씨로 알아보는 오전장 증시 현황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마음이 가벼운 이유는 내일만 지나면 추석 명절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비록 이번 추석은 귀향길에 내려가시는 분들보다는 집에서 언택트 추석을 보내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집에서 가족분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9월 28일 증시기상도 시작할게요. 먼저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지역에는 셀트리온 삼형제와 SV인베스트먼트, 보합권에는 HMM, CJ제일제당 위치해 있습니다. 전체적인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먼저 셀트리온 삼형제입니다. 셀트리온 3사의 합병이 공식화되면서 거대 공룡제약사의 탄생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에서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3사의 합병을 위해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설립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말까지 지주회사 체제를 구축한다는 계획인데요. 셀트리온 그룹 3사의 시가총액을 합치면 국내 상장사 중 톱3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거대 제약사로서의 도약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셀트리온에서는 바이오 의약품을 연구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은 셀트리온 생산 물량을 글로벌 시장에서 독점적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때문에 해외에서 셀트리온 제품을 구매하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양사의 매출이 잡히기 때문에 그동안 논란이 되어왔던 일감 몰아주기는 어느 정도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은 코로나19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본업인 바이오시밀러 등의 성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지주사 설립 등을 통한 경영 효율화가 더해진 만큼 금융투자업계에서도 추후 행보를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SV인베스트먼트입니다. 먼저 이뮨메드에서 개발한 코로나19 치료제가 바이러스를 93% 감소시키면서 렘데시비르와 유사한 유효성을 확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7명에게 코로나19 폐렴 환자에게 치료제를 투여한 결과 투여한 모든 환자에게서 임상 증상 개선, 그리고 산소 의존도 개선과 바이러스 감소 등을 확인했습니다. 이뮨메드에서는 치료제의 항바이러스와 항염증 효능을 확인했다면서 실제 임상 2상에서 효능을 확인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한국과 이탈리아, 러시아에서 코로나19 임상시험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소식에 SV인베스트먼트가 움직임을 보이는 이유는요. 바로 이뮨메드의 지분 6.01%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뮨메드는 이슈에 늘 함께 움직임을 보이는 종목이라서 이번에도 이뮨메드 호재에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보합권에 위치한 HMM입니다. 코로나19 여파에 따라 화물 특수가 본격화되면서 국내 해운업계에서 올 2분기 깜짝 실적을 거뒀습니다. 선박 공급 부족과 수요 회복으로 선박 화물 운임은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해운업계에 따르면 대표적인 글로벌 컨테이너 운임지수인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지난 25일을 기준으로 1421.75포인트를 기록하면서 2012년 이후 8년 만에 최고를 달성했습니다. 이렇게 선박 운임지수가 급등한 이유는 크게 글로벌 선사들의 잇따라 공급을 축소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따라 주요 선사는 비용 절감 등을 위해 배 운항을 중단한 상황인데요. 최근에는 각국의 코로나19 봉쇄 조치 해제로 예상보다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면서 컨테이너 공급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진 것도 운임 상승의 또 다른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국내 유일의 대형 해운회사인 HMM은 선박 운임 등급의 최대 수혜주입니다. 네, HMM은 올 들어서 세계 최대 규모인 24,000톤급의 초대형 컨테이너선 12척을 모두 투입하면서 지난해 2분기 실적은 21분기 만에 흑자로 전환하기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CJ제일제당입니다. 포장김치 시장에서 CJ제일제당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식품산업통계정보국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포장김치 시장 점유율은 대상이 44.6%, 그리고 CJ제일제당이 40.2%로 각각 1위와 2위를 기록했는데요. CJ제일제당은 비비고와 하선정 두 개의 브랜드를 내세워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가정 내 김치 소비가 늘고 있고요. 또 배추와 같은 채소값이 폭등하면서 포장김치 시장이 20% 이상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내 포장김치 시장 규모는 2,500억 5,100만 원으로 집계가 됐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김치의 인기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치료와 예후에 한국의 김치가 효과가 있다는 입소문이 퍼진 가운데 최근 이에 대한 상관관계를 의학적으로 검증한 논문까지 나오면서 더욱더 김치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CJ제일제당의 비비고 김치도 올해 8월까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수출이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 수출은 70% 성장하면서 미국 시장에서 김치의 인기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K푸드의 위상과 함께 CJ제일제당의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기상도 김지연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